하지 마시고. 지금 카카오는 가격은 들어왔어요. 근데 저는 요거는 10만원을 깨면 할 겁니다. 11만원대는 입질 발만 담그는 정도? 제가 이거는 이렇게 빠질 거를 15만원대 경고를 해드렸어요. 15만원부터 각도 보세요. 15만원. 금년도 6월달에 나온 겁니다. 이때 왜 하냐 그랬죠. 이때 그 블랙록이 또 5% 신고할 때 제가 얘기했죠. 그게 팔아먹는 수법이다. 그 뉴스에 당하지 마라. 일반적으로 사고는 야, 블랙록이 5% 신고했대. 와, 걔네들이 미쳤다고 신고하겠습니까? 끌어 올라가려면 계속 숨기면서 하지. 지금 SK하이닉스가 블랙록 작품입니다. 이거 9만원대 해드린 거. 카카오가 15만원에서 10% 더 갔어요. 17만원. 근데 지금 얼마예요? 11만원. 정권 색깔 바뀐 다음에 하겠습니다. 얘는 오히려 1월달 LG화학이 이제 들어왔어요. LG화학. 그럼 LG화학에 따라 이제 삼성 SDI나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배터리 관련된 종목 이런 것들 결정할 텐데, LG화학은 지금 121선, 그러니까 딱 보시면 121선 위치 딱 보세요. 121선이 얼마입니까? 요거는 한번 타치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타치하는 방법 두 가지 시나리오입니다. 주가가 75만원까지 급격하게 V자 나와서 타치하는 방법. 가장 좋은 시나리오예요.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는 121선이 이제 지금 가격대로 접하는 거예요. 121선이 지금 예를 들어서 77만원 있어요. 얘가 62만원, 65만원 내려올 때까지 얘가 옆으로 기거나 삼중 바닥형이거나 완전히 바닥 패턴 5개월, 8개월 만드는 시나리오. 이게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어떻게 가는지 1월 27일 LG 에너지 솔루션 이후의 상황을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들어왔어요. 가격대는. 그런데 60만원을 깼다 갈 건지 여기서 멈춰서 갈 건지는 1월 27일 LG 에너지 솔루션 상장 이후에 롱숏이 바뀌어야 돼요. 에너지 솔루션이 고점 찍고 급락을 하면서 이게 올라가야 되는 LG와 구도가 바뀌는 롱숏이 나와야 돼요. 마치 카카오 급락시키고 카카오게임즈 5만원을 10만원까지 땡기는 게임 나왔을 때 상황하고 그러한 개념이 나오나 한번 볼 겁니다. 그거는 1월 말에서 3월달 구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종목별로는 여러분들 자꾸 이제 뉴스에 반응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거 잘못 배우신 겁니다. 뉴스에 반응 좀 하지 마세요. 뉴스를 미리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뭐 전력요금 반드시 인상한다 그랬어요. 정책요금. 그러면 어떤 분이 아, 인상이 되겠습니까? 근데 미리 인상할 걸 생각하고 살아라. 그리고 인상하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면 그때나 때려라. 오히려 뉴스에 반응하지 말고 뉴스가 어떻게 바뀔 건가 미리 생각하는 그런 훈련이 중요합니다. 그래갖고 한국가스공사나 한국전력, 배당투자 이런 것들 전략으로 여러분들한테 해드렸다면 여러분들 이 종목은 언제 매도해야 될까요? 진짜 인상하면요. 그때까지 한국전력 가스공사 사놓으신 분은 주무세요. 한 3개월 주무세요. 한 3월 중순에서 4월 달에 한국전력이 2만 7, 8천 원, 한국가스공사는 4만 5천 원, 이 정도 오면 그때 집중 매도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칩셋미디어 뭐 이거를 미리 생각했어야지. 오늘 그 칩셋미디어 따라가신 분은 이건 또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당한 겁니다. 우리는 엎어치기 21,000원대 사서 오늘 엎어치기, 물론 전량 매도 아닙니다. 70%까지. 그리고 눌림목 매매하는데, 그리고 그거를 갖다 예를 들어서 AD테크놀로지나 그 다음에 KH바텍은 지금 벌써 급등을 해요. 그래서 다음 타자 종목들입니다. AD테크놀로지, KMW 다 120 밑에나 왼쪽 우하향 바닥 패턴, 그리고 거래가 늘어야 돼요. 여러분들 KMW 바닥 패턴 보세요. 이거 약간 삼중 바닥형 느낌 나오죠. 최초는 10월 초에 바닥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대반등도 또 11월 말에 11월 달에 한번 2800대 또 죽였어요. 직전 저점. 직전 저점 붕괴 때 더 사놓으라고 그랬죠. 35,000원대. 그리고 5만원 선을 딱 거놓으라고 그랬죠. 5만원 언제 오는데 몰라요.
그건 맞출 생각하지 마세요. 5만원 오면 그때 정가판 끼고 그때부터 비율매도 들어갑니다. 얘는. 오늘은 그런 패턴 중에 또 RFHIC 다 비슷비슷합니다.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어요. 이게 자율자동차, 스마트시티, 그 다음에 5G, with 코로나, 그 다음에 KH바텍. KH바텍도 요번에 22,000원 단에서 이제 다음 타자로 저기 31,000원까지 폴더폰 갖고 머니게임 하는지 봐라. 이런 것들은 미리 생각하기 훈련. 120 밑에서 바닥 패턴이 여러 번 줬잖아요. 10월에서 12월 코스로. 일반들 많이 털렸을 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제 가벼워졌고, 이제 거래량이 저기 8, 9월 달 같은 거래량이 나와야 돼요. 거래량이 나오면 여러분들 전체적인 시장 에너지에서 이 부분도 체크를 해 보십시오. 대충 어디부터 때릴 거냐면 28,000원부터 때릴 겁니다. 28,000원부터 데드 잡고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에너지 나올지 아니면 돌파 못하고 3만원 전후에서 끝날지는 한 2, 3월 달에 진짜 폴더폰 연결고리에 관련돼서 간단히 예를 들어서 이쪽 관련된 종목 세경하이텍, BH 이런 종목들이 군집현상 나오는지, 삼성전자가 한 단계 더 치고 나가주는지 이런 것들 갖고 판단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을 참고해 보시고요. 그래서 사는 거는 121선 부근이나 밑에서 사세요. 바닥 패턴에서. 그리고 직전 고점 돌파할 때 때리세요. 직전 고점 돌파할 때. 일반적으로는 직전 고점 돌파할 때 사라고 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뒤를 반드시 직전 고점 할 때 따라가는 건 선수용입니다. 근데 그 직전 고점이 데드입니다. 거기서 바로 쭉 치고 나가야 돼요. 직전 고점 돌파하고 나서 애매하게 5% 10% 올라가다 직전 고점 깨고 내려가면 다시 거기서 또 끊을 줄 아셔야 되는데 거기서 못 끊어갖고 아주 그냥 지옥을 경험하십니다. 그러니까 직전 고점 돌파 매매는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비율 매도로 대응해드리지. 그리고 팩트에 이용당하지 마셔라. 오늘 여러분들 이 뉴스 나오는 거 갖고 오늘 일진다이아, 일진하이솔루스 팔아야 됩니까? 제가 더 사라고 그랬습니다. 칩셋미디어 파신 분들한테 이런 쪽은 이런 뉴스가 왜 나왔을까라는 걸 생각해보세요. 단독 뉴스에 당하지 마시고 이런 뉴스가 정의선의 자동차 제네시스 수소차 개발 중단, 수소 이 사람 머릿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정의선 회장님 머릿속으로. 당연히 넥소에 집중하지 제네시스까지 확장 안 시킵니다. 충전소가 돼 있어. 뭐가 인프라가 돼 있어. 그거 대항해 합니다. 그러면 수소 트럭은 바로 해요. 수소 트램 바로 해요. 스마트 시티 전력을 압축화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뉴스 전에 나온 거를 더 보세요.
왜 수소연맹해갖고 법 좀 빨리 하라. 여기에 집중합니다. 수소 에너지. 수소법, 이제 그린 수소만 허락하지 말고 부생수소. 이 속도 좀 내라. 다음 정부에 이게 이제 여러분들 케미칼주라든지 현대제철, 현대모비스, 그 다음에 현대로템 이런 것들을 급등. 그러면 현대로템은 이 법 통과되고 해야 배팅 들어가고. 그래서 현대로템 집중하신 분은 금년 1월 달까지 안 올릴 수 있어요. 3월에서 5월 코스 현대건설과 같이 다 때가 있을 때 급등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뉴스가 왜 이 시점에 이런 게 나왔나. 오히려 저는 이거 협박욕입니다. 빨리 법률 빨리 부생수소까지 허락해. 그린수소만 하지 마. 이거 빨리 좀 고쳐줘. 이게 이제 키고, 그 다음에 오늘 칩셋미디어를 70%까지 때려라 그랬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런 분들 이거 12,000원과 14,000원에 집중해 드린 거예요. 120m. 그리고 21,000원에 팔아서 이 파도는 참 잘 탔습니다. 이번에는 전에 한번 이 26,000원 꼬리 달릴 때 21,000원에 코리아 서킷하고 칩셋미디어 눌림목에 사라. 직전 고점 돌파하면 무조건 때린다. 21,000원 살 때 예고까지 해드린 겁니다. 그게 오늘 나와서 때려드린 겁니다. 그 때려드린 거는 오히려 반대 세상, 일진 하이솔루스, 일진다이아, 현대로템, 아니면 시스템 반도체나 다른 스마트 헬스케어나 이런 쪽에서 오히려 고점에서 빠진 거 찾으세요. 뭐 비트컴퓨터 찾든 AD 테크놀로지 찾든 이런 걸로 순환 전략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떤 분이 HLB가 많이 빠졌으니까 이거 사면 어떻겠습니까? 안 삽니다. 우리가 현재 박셀바이오 HLB 매매하지 마. 그래프상으로는 많이 빠졌으니까 좀 매력적인 수치예요. 저 69,000원이 32,000원 반토막 이상 됐으니까. 근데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이 저는 이 거래량이 한번 여기서 오히려 20, 30% 올려놓고 다시 죽일 때 사겠습니다. 얘는 HLB가 예를 들어서 38,000원, 4만원까지 한번 갑자기 팍 떠요. 그러면 윗꼬리 달리고 바로 급락할 겁니다. 그런데 거래량이 1년 중에 최대 거래량 터지는 거예요. 그리고 거래량, 그러니까 요런 빨간색 거래량이 나올 때, 아니면 KMW 같은 바닥 패턴 나올 때, 요런 그림이 빨간 색깔, 그러니까 바닥 45도 우하향에 뭐 역삼각형 수렴형이라든지 쌍바닥 패턴이라든지 삼중 바닥 패턴이라든지 무슨 패턴 나오는데 반드시 반드시 거래량이 수반돼야 돼요. 그리고 월봉을 봅니다. 월봉. 얘는 최악의 경우 2만원까지도 빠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얘는요, 3만원이 지금 이게 바닥이라고 볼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실적도 보고 뭐 모멘텀도 보고 거래량도 보고 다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많이 빠졌다고 단순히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그 코스닥 종목 우리가 매일매일 엑셀 파동으로 이런 것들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코스닥 종목이 지금 어마무시하게 아주 박살난 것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그런 것들 중에 어떤 거를 선별화시키느냐. 저는 이럴 때 여러분들 이 데이터를 우리가 그 첨부해 드리지 않습니까? 이거를 여러분들 그 퀀트라고 표현하는데 정렬을 한번 해보세요. 정렬을 52주 최고가 대비 빠진 순서대로. 그러면 끔찍한 것들 많습니다. 52주 최고가 대비 떨어진 순으로요. 1등 뭐예요? 박셀바이오. 2등 뭐예요? 셀리버리, 셀리드, 네이처셀, 에코프로, 현대바이오, M2M, 바이넥스. 지금 이런 종목들 옆에도 가죠. 여기서 카페24만, 카페24, 메디포스트, KMW만 이제 매수 사인 내드린 거예요. 이 데이터들은 85%에서 50% 급락한 종목들입니다. 이 중에서 많이 빠졌다고 사는 거 아니에요. 많이 빠졌다고. 거래량 들어오고 간단히 얘기해서 모멘텀이 메디포스트는 차바이오텍에서 줄기세포 재생의학 이런 코스로 갈 겁니다. 그러니까 HLB가 지금 몇 번째 있어요? 21번째. 고점에서 52% 빠졌고 지금 52주 최저가에서는 9% 정도 올랐습니다. 근데 하고 싶지 않아요. 아직 거래량이나 이런 것 오히려 그거 아느니 여기 보시면 카페24, KMW, 메디포스트 이런 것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하락률 중에 여러분들 보시면 그냥 다 하는 거 아닙니다. 거래량 수반이 되고 그 다음에 끌개가 있어야 돼요. 5G, 그 다음에 뭐 재생의학, 줄기세포, 그 다음에 또 뭐 스마트 시티, 스마트 인공지능 AI 등등 뭔가 끌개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주도하고 있는 건 뭔가 한번 보세요. 주도하고 있는 거. 그럼 반대로 내림차 순으로 돌려야죠. 지금 주도하고 있는 것. 주도하고 있는 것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통계 데이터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파트론, LX세미콘 52주 최고가 근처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뭐 PSK, LX세미콘 이 종목들이 그나마 지금 뭐 BH도 보이시죠? 이 종목 심텍 보이시죠? 동진쎄미켐 보이시죠? 증권주도 보이죠? 이게 그나마 여러분들 지금 뭐 배당 투자든 아니면 지금 좋습니다 라고 떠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할 거 없어요. 주성엔지니어링, 파트론, LX세미콘 매도입니다. 동진쎄미켐 지금 왜 보여요? 심텍, 코리아써키트 이런 것도 왜 보여요? 여기서는 어떤 걸 찾냐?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있습니다. 아직도 많이 위지만 52주 최저가 대비 상승률을 같이 보셔야 돼요. LX세미콘 200%입니다. 이걸 지금 왜 해요? LX세미콘을. 이게 너무 높은 거 하지 마세요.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종목 찾기가 점점 밑에 단으로 내려갑니다. 쫙, 쫙 밑에 단. 요번에 KH바텍이나 네페스나 SNS텍 이게 53 사이에 있습니다. 지금 KH바텍을 22,000원대 여러분들 선정시켜드린 이유 보세요. 52주 최고가 대비해서 31,000원에서 많이 빠졌고 52주 최저가 대비해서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은 상태에서 중심값 아래 25%와 50% 능선 사이에 있는데 대충 75% 능선과 새로운 고점 수준까지는 보이는 거, 이런 거 골라드린 겁니다. 그게 KH바텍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SNS텍도 보세요. 얘도 37,000원만 넘어가면 두들겨 맞아요. 중심값에서 계속 두들겨 맞습니다.
보세요. 31,000원, 2,000원대 25% 능선 오면 사는데 37,000, 8,000원 오면 제가 계속 때려드리죠. 몇 번 했습니다. SNS 보세요. 52주 최고가, 최저가를 4등분 했는데 25% 능선 32,000원. 32,000원. 중심 37,000원. 37,000원만 넘어가면 또 중요하죠. 그러면 중심이 저항이 아니라 지지가 돼야 되겠죠. 이거는 DB하이텍이 더 치고 나가거나 AD테크놀로지가 밑에서 올라오거나 둘 중에 하나 갖고 판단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무겁다고는 SF 반도체 보세요. 이렇게 갖고 계신 거를 본인이 상단각 갖고 기준 잡지 마시고 52주 동안의 평균 저점에서 얼마 올랐고 고점에서 얼마 떨어졌고 중심값은 얼마고 지금 중심에 딱 있어요. 얘는 SF 반도체 보시면 딱 5,200원과 10,300원의 중심값 7,700원 딱 중심값에 있습니다. 제가 9,000원 돌파하기 전까지 질문하지 말라는 게 75% 능선 돌파할 때 질문 달라는 얘기예요. 거기서부터 9,000원, 10,000원에서 반을 때릴지 새로운 고점 나올지는 거래량과 그때 에너지 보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위치가 어디 있는지 이런 거 갖고 이 종목의 순환 타이밍이 언제인지 그 점을 맞출 생각하지 마세요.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 위에 파라다이스 한번 보세요. 요번에 파라다이스 15,000원 단이나 그 아래에서는 사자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17,000원 돌파하면 17,000원부터 20,000원 사이에 비율 매도하겠다고 그랬어요. 딱 보세요. 파라다이스 15,000원 25%. 그리고 딱 중심값 17,000원, 75% 능선 18,000원. 요게 가려면 오미크론 with 코로나가 풀려야겠죠. 그러니까 그리고 또 북경올림픽 때 또 한한령 풀리고 또 단체 관광 좀 풀리고 그러면 이거는 아시아나항공, 아난티, 파라다이스 같이 봐야겠죠. 롯데관광개발 군집을 같이 보는 거예요. 대충 내년 3월에서 5월달 정도 걸릴 거라고 봅니다. 18,000, 7, 8,000원 오는데 거기 오면 반 때리겠습니다. 그런데 3개월 호흡 정도 봐요. 이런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각각 갖고 있는 거를 이렇게 구조화 시켜 보세요. 구조화 시켜 보세요. 이거를 코스피도 한번 해보세요. 코스피도. 코스닥만 하지 말고 코스피도 한번 해보면 여러분들이 지금이 배당락 이후에 시장의 에너지가 거래대금이 얼마나 증가해야만 되겠는지, 삼성전자 이 중심값 82,000원 돌파가 무지 중요합니다. SK하이닉스는 돌파했어요. 근데 75% 능선이 저항으로 봐요. 135,000원.
각각 종목마다 하단, 상단 사이클을 정하고서 매매를 합니다. 그리고 이 종목도 데이터를 돌려봐요. 그래서 빠진 순서로 한번 돌려보고, 그 다음에 지금 주도하는 것 중심으로 돌려보고, 그러면 빠진 순서로 보면 다 구제약주들 나와요. 전통주들 나와요. 낙폭 과다주들 나옵니다. 한번 데이터 이게 이제 데이터 마이닝이라고 표현하는데, 제일 여기는 뭐가 나와요? 신풍제약, 일양약품, 대한전선, 부광약품, KG동부, 두산인프라코어, 종근당, 대한유화. 여기서 대한유화, SK케미칼 해드렸고, 영진약품 해드렸고, 일동제약이 치고 나가서 유한양행 해드렸고, LX하우시스를 해드렸고, LX하우시스 5만원 단 들어왔을 때 막 망가, 그때 이제 가치 투자로 좋은 단가 왔습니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찍어드렸습니다. 지금은 6만원대입니다. 계속 보유, 데드 딱 잡고 보유하십시오. 6만원 딱 잡고, 그리고 뭘 기다리냐? 저 중심가 LX하우시스가 중심가가 얼마예요? 84,000원. 75% 능선이 얼마예요? 75% 능선. 25% 능선. 요번에 55,000원까지 빠졌습니다. 그게 7만원이죠. 7, 8만원 오면 제가 반 때린다는 게 요거 갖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 대우조선해양 보세요. 대우조선해양 22,000원. 22,000원. 그래서 22,000원 52주 최저가입니다. 중심이 얼마야? 31,000원. 27,000원과 31,000원이 27,000원과 31,000원이 매도 영역. 이것도 우크라이나 사태, 유가, 그 다음에 가스관, 내년 상반기에 글로벌 변수의 에너지들 보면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죠. 팬오션은 그 세력들, 그 팬오션 하는 세력들은 여러분들 10년 목표로 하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3년에 한 번씩 봐야 돼요. 팬오션은 흠같이요. 그래서 팬오션이나 KT썸마린 매매하시는 분들은 제가 선을 거드리고 1년 중에 한 번 보는 종목들입니다. 트레이딩하는 종목들이 아니에요. 호흡들이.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종목이 트레이딩 종목, 트레이딩 하시려면 스마트 헬스케어, 스마트 시티, 바이오, 그 다음에 IT에서 순환 상대적으로 못 오른 거 노리시는 게 더 나아요. 팬오션은 그냥 1년 중에 한 번씩 봅니다. 어느 단가 오면 전광판 키고 그런 기준으로 보는 종목이지 매일매일 그래프 보고 뭐 할 종목들 아닙니다. 그런 종목들 KT 썸마린, KTIS, KNN 거의 동전주나 약간 그 뭐라 그럴까요? 주변주라고 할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에너지는 거래대금 8조에서 그냥 어마무시하게 그 뭐라 그럴까요? 에너지가 축소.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그걸 점검하는 게 여러분들 이거 또 다운받아서 하잖아요. 격자 모델. 이 데이터에서 찾아보세요. 이 데이터. 여러분들 그 사이트 가보면 제가 격자 모델이라고 이 데이터가 어디 있냐 매일 첨부시켜 드립니다. 격자 모델을 다운시켜 보세요. 이거를 전체 SK바이오팜은 매수 사인 나갔습니다. 이것도 1년 동안 주무세요. 각도 나오면 질문 주세요. 바닥권에 있는 거는 각도가 나올 때 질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52주 최저가 최고가에서 25% 능선과 중심이라는 가격 올 때 질문을 하십시오. 그 SK바이오팜 찾아보셔갖고 52 최저가 최고가 25% 능선 어디 중심 어디 그거를 보시면서 파동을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대충 감이 잡혀요. 그러면 지금 설명이 뭐냐면 이렇게 이걸 매트릭스, 이거의 아이디어는 전 2000기에 되는 상장 종목에다가 물고기라고 생각하고 칩을 넣은 겁니다. 칩을 넣고 각각 테마별로 격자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인공위성이 지구를 뺑뺑 돌면서 물고기 때 에너지가 수급, 재료 어디로 뭉치는지 보는 아이디어입니다. 최근에 반도체 쪽에서 시스템 반도체 계속 몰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먼저 간 거 있고 안 간 거 있고, 그런데 이제 서서히 스마트폰으로 이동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KH바텍 찍어드린 거예요. 뭐 세경하이텍도 있고 BH도 있는데 그냥 KH바텍, 폴더, 힌지, 그리고 각각 또 이러한 이제 굵직하게 또 IT 이런 것들은 또 어떻게 격자가 몇 가지 샘플링만 쫙 돼 있습니다.
2차전지, IT 2차전지, 그 다음에 내수 소비. 지금 여러분들 먹자가 막 들어와요. 에너지가. 농심, 오리온, 삼양식품 이런 것들이 들어와요. 약간 또 면세점 주가들이 들어와요. 많이 빠진 것도 있지만 이런 것들 매일 보다 보면 이쪽으로 에너지가 좀 이상하네. 호텔신라 이런 것들, 북경올림픽 연결고리인가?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들여다보고 비교해보고 이렇게 해서 빨간색 군집 현상이 어떻게 되고 기준점에서 올라가냐 하락 추세냐 이런 것들을 전체를 다 돌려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테마별로는 BBIG, 요새 2차전지 BBIG 떠들지 않잖아요. 메타버스 잘 떠들지 않잖아요. 오히려 요새는 구제약주 바이오나 그 다음에 결제 이렇게 다 이렇게 테마별로도 또 이렇게 딱 봅니다. 헬스케어, 줄기세포, 결제, 5G, 철도, 북방, 수소, 개성공단, 수처리, 재난안전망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놓고 with 코로나 뭐 이런 거 놓고 어떤 기준으로 5일 단위씩 이렇게 비교해 보면 저점이 높아지는 거, 수급이 들어오는 거, 물주기가 여기는 좀 이상하네, 이런 걸 이렇게 찾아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매트릭스 갖고 시장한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한정된 자금 갖고 그나마 응집력을 보이는 거, 그리고 그 방향성에 파생 시장이 있는 겁니다. 주도적으로 오른 거는 현금화 시켜라. 주도적으로 올린 거, 10월 13일 기준으로 주도적으로 올린 거, LG이노텍, 한전기술, DB하이텍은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오히려 사라고 그랬어요. 왜? 대장인데 LG이노텍과 같은 속도로 가다가 얘는 80% 갖고 40% 반밖에 안 갔어요. 키 맞출 것 같아요. 그리고 DB하이텍 10만원 목표로 보고 있고 그때 AD테크놀로지나 SNS텍이 같이 따라갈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칩셋미디어도 가는데 그 목표가 한 코리아 서킷 3만원, 그러니까 10% 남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70%까지 때려드린 겁니다. 그리고 코스닥의 명단 보이는 건 옆에도 가지 마세요. NH박스, 에디슨 EV, 비덴트, 셀바세이, 다날 이런 것들은 내년 상반기 1, 4분기 실적 확인 4월 달까지 하지 마세요. 그래서 철저히 할 거와 안 할 거를 구분하셔갖고 다음 순환의 길목 짓기 전략만 권해드립니다. 네, 2시에 다시 종합브리핑 해드리죠. 2시에 전략 짜면서 대응을 해보시죠. 2시에 뵙겠습니다.